가상자산에 대한 세금 문제는 복잡한 법적 쟁점을 동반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세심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변호사는 가상자산 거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소득세, 부가가치세, 양도소득세 등 다양한 세금 항목을 정확히 파악하고 세금 신고 및 납부 의무를 철저히 이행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가상자산의 거래소 사용, 스테이킹, 채굴 등 다양한 형태의 수익 발생에 대해 각각 세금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그에 따른 세무 계획을 수립합니다. 또한 세무당국의 감사나 조사가 진행될 경우 법적 대응을 통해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세금 부과에 대한 이의 제기 및 법적 절차를 지원합니다. 변호사는 가상자산 거래와 관련된 세법의 최신 동향을 반영하여 사용자가 법적으로 안전하고 합법적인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자문하며 세금 계획을 최적화하는 데 필요한 전략을 제시합니다.